마플시너지 1101번 한번 해봅니다. 함수 fx에 대해서 f'x가 저 따위로 생겼대. 그 다음에 f0이 4분의 a제곱이래. 그 다음에 y는 xfx야. 그냥 fx가 아니다. 그것의 극대값이 4다. 저건 뭐 당장 엄청난 힌트가 되는 건 아니야, 그치? 그때 양수 a의 값을 구하는 과정을 다음 단계로 서술해 주세요. 1단계부터 달려보자. 자, 부정적분을 이용해서 2차 함수 fx를 구한다 라고 했으니까 왜 2차 함수란 말을 했을까? f'x가 1차 함수니까. 됐지? 그럼 부정적분 해야 되니까 fx가 뭐가 되겠어?
X제곱.
X제곱에 마이너스 ax에 적분상수 c 붙여버리면 되겠지. 된 거지? 근데 이제 얘가 얼마인지 알게 되지. 왜? 뒤에 f0이 4분의 a제곱이라고 돼 있으니까 f0이 다른 말로 뭐야? 상수항이란 말이야. 그래서 4분의 a제곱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야. 된 거지 여기까지? 그럼 1번 1단계 끝난 거야, 그지? 다음에 2단계. Xfx, y는 xfx의 증가 감소를 표로 나타낸다. 그러면 증감표를 그리라는 건데, 증감표를 그리려면 제일 먼저 뭐 해야 돼? 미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미분? 맞지? y prime은 뭐 y prime이 중요한 건 아니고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내비두고 앞에 거 내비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 이거잖아. 그렇지 않아? 됐지? 그럼 fx가 뭐야? 이거잖아. X는 내비두고 f'x는 뭐야? 저거잖아. 그러면은 플러스에 2x 제곱에 마이너스 ax 여기까지 이해되나? 네? 그 다음에 이게 뭐 되는 거 찾아야 돼? 는 0 되는 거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증감표 그리려면?
네.
앞에 식이 아무리 복잡하든 무조건 이거잖아, 그치? 그럼 이제 계산해보면 이거 이거 계산하면은 3x제곱이고 3x제곱이고 없애버리고 이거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2ax고 이거 하면 플러스 4분의 a제곱이지. 4 계산하기 귀찮으니까 다 보내버릴까? 12x제곱 마이너스 8ax 플러스 a제곱은 0. 6x, 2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만들어지지? 되겠어? 그럼 x가 2분의 a 또는 6분의 a가 된다는 거 알겠어?
네.
된 거지? 근데 2분의 a랑 6분의 a가 누가 큰지 알아야지 내가 그림을 이렇게 그린 다음에 어디다가 이렇게 적을 건데 양수라는 말이 있어요. 그럼 6분의 a가 무조건 작은 거지 더.
2분의 a가 오른쪽에 있는 거지. 풀마플. 증감표 만들 수 있겠어? 어. 자, 다 상식적인 것들이야. 맞잖아. 이거 곱의 미분법 쓰면 되는 거고. Fx 몰라? 알거든. 적으면 돼. X, f'x 몰라? 알거든. 적으면 돼. 이렇게 돼야 돼. 우리가 원래 풀던 문제랑 좀 다르다고 해서 개념까지 다를 거라 착각하면 안 되는 거야. 개념은 전부 똑같거든, 무조건. 이해되겠어? 그러니까 이런 유형의 바지가랑이를 막 붙들고 있어봤자 아무 의미 없는 거야. 답이 안 나와. 무조건 개념이랑 친해져야 돼. 무조건 개념으로 접근해서 풀어야지 요 생각을 해야 식이 복잡해도 푸는 방법은 똑같단 말이야. 식이 복잡하면 어떤데? 그냥 풀기 복잡하겠지. 하지만 개념은 똑같다는 거지. 그 확신을 가지고 풀어야 돼. 그래서 증감표로 나타낸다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쌤이 또 계속 강조했던 거 뭐 있었어? 분석. 언제 극대가 돼? 언제 극소가 돼? 이런 거 하라고 했어. 자, x가 얼마일 때? 6분의 a일 때 누가 된다? 극대가 되는 거지. 뭔데 그게?
4.
그렇긴 한데 여기 식으로 적으면은
F 6분의 A는 4.
xfx거든.
아.
맞지? 그래서 x에도 넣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f 6분의 a. 나름 헷갈리게 많이 장치해놨어, 그지? 근데 그게 뭐라고? 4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생각 좀 해볼까? f의 6분의 a에 f의 6분의 a 여기 넣어봐. 넣고 넣고 복잡하겠지만 넣으면 전부 뭐밖에 안 나와? a밖에 안 나와. a천지 a천지. 맞지? 그러면은 방정식 풀면 답이 나온다는 얘기.
음.
거기다가 값이 여러 개 나올 수 있는데 그 중에 양수인 거 택해주면 답인 거지. 이해되겠어? 그리고 혹시 4단계 해가지고 극소 구하라고 하면 또 뭐 하면 돼? 이거 보고 x가 2분의 a일 때 극소 이런 식으로 평소에 쓰는 연습을 하면, 응? 문제가 다르게 나와도 풀 수가 있는 상태가 된단 말이야. 평소에 저는 이거 안 적어도 구할 수 있던데요? 맞아, 쌤도 알아. 아는데 이걸 적으라고 쌤이 강조하면은 적어봐야 돼. 굳이 적으라고 하는 이유가 있을 거야, 그지?